필리핀. 동남아시아의 도서 국가로 아시아의 대표적인 가톨릭 국가이다. 제2차 세계대전 직후 동아시아에서 일본 다음으로 높은 경제 수준과 민주주의 발전을 유지하였으나 페르디난드 마르코스의 장기 집권으로 국가 발전이 침체되었다. 1986년 민중항쟁으로 민주주의가 복원되었다. 동남아시아의 북동부, 태평양의 서안에 위치한 7,500개 이상의 섬으로 구성된 도서 국가이다. 약 3만 년 전부터 인구 정착이 이루어진 이래로 기원 전후 말레이 계통의 원주민이 유입되어 자생적 마을 바랑가이가 형성되었다. 14세기 이후 남부 술루 제도와 민다나오 섬의 이슬람교가 전래되었고 16세기에는 루손섬까지 영향을 미치며 소규모 이슬람 왕국이 일부 형성되어 있었다. 1521년 스페인의 후원을 받은 포르투갈의 항해가 페르디난드 마젤란이 비사야 제도의 세부섬에 처음 상륙하였다. 이후 1565년 미겔 로페스 드 레가스피에 의해 식민지로 선언되었고 당시 스페인 국왕의 이름을 따서 필리핀이란 국호가 만들어졌다. 1898년 미국 스페인 전쟁의 결과에 따라 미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고 제2차 세계대전 중에는 일본의 지배를 받기도 하였다. 실질적인 독립은 1946년이지만 필리핀 정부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한 1898년을 공식 독립기념일로 삼고 있다. 스페인의 영향으로 로마 가톨릭 교회의 종교와 문화를, 미국의 영향으로 대통령제와 공용어로서 영어 사용의 특성을 갖추게 되었다. 우리나라와 1949년 수교를 맺었으며 6.25 전쟁 때 필리핀은 7,420명의 군인을 파병하였다.